오늘 성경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볼 이야기는 복음의 시작 이야기입니다. 우리 소리내어 한번 말해볼게요. 복음, 복음. 잘 말했어요. 이 복음은요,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이것도 소리내어 한번 말해볼게요. 기쁜 소식, 기쁜 소식. 잘 말했어요. 기쁜 소식의 시작은 어떤 이야기인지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요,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밥을 드신 후 찬양을 부르고 감람산이라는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요, 겟세마네라는 곳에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찬양을 하고 기도하셨어요. 기도하신 후 제자들에게 오셔서 일어나라, 가자, 나를 배신한 사람이 가까이 오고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동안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인 유다라는 사람이 왔는데, 유다는 많은 사람과 함께 왔어요. 저 예수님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유다인데, 유다와 함께 온 많은 사람들은 손에 칼과 몽둥이를 들고 있었어요. 그들은 왜 칼과 몽둥이를 들고 왔을까요? 계속해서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유다는 그 사람들에게 내가 가서 입맞추며 인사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유다는 곧장 예수님께 가서 입을 맞추며 인사했습니다. 그러자 유다랑 같이 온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큰일이 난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 또 한 사람인 베드로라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칼을 꺼내 휘둘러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들 중 한 명의 귀를 잘랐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에게 칼을 도로 넣으라고 말리시며 그 사람의 귀를 다시 붙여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은 성경을 이루기 위한 일이다 말씀하셨어요. 성경을 이루기 위한 일. 그때 제자들은요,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고, 예수님은 예수님을 잡은 사람들에게 끌려갔습니다.
예수님이 살았던 곳에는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서 막 사람들을 내쫓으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기를 말하는 것도, 그리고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좋아하는 것도 싫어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길 원했어요. 예수님이 잡혀가신 곳에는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재판하고 죽이기 위해 거짓 증거를 찾으려고 했지만 찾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은 잘못한 것도 죄도 없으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던 중 두 사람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고 자기가 3일 만에 다시 짓겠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요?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네가 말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저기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대제사장인데 자기 막 옷을 찢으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욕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을 나쁘게 말했다! 더 이상 증거가 필요하냐? 필요 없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들이 그러자 죽여야 합니다! 죽여야 합니다! 예수를 죽여야 합니다! 대답했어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손바닥으로 때리고 예수님을 비웃고 놀렸습니다. 제자들은요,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고, 그리고 예수님은 잡히셨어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거짓 증거를 하고 찾으려고 하고 예수님을 때리고 비웃고 놀렸지만 예수님은 화를 내지도 않으셨고 도망가거나 숨지도 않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런 잘못도 죄도 없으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재판을 받으셨고 죽게 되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배신을 슬퍼하셨고 사람들이 자기를 때리고 비웃고 놀리는 것도 참기 어려우셨지만 하나님이 계획, 이 성경에 쓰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이 모든 일을 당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 성경에 쓰인 이 하나님의 계획은요, 우리 전도사님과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을 위한 하나님의 일인데요. 바로 우리가 가진 가장 심각한 문제, 우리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 위한 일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가진 죄의 문제예요. 이것도 한 글자니까 우리 소리내어 한번 말해볼게요. 죄, 죄. 잘 말했어요. 이 죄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생각, 말, 행동이에요. 나쁜 생각을 하는 것, 거짓말을 하는 것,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고 아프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전도사님, 제가 죄인인가요? 저만 죄를 지었나요? 아니에요. 성경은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물론 죄인이고. 예수님께서는요, 이 사람들을 죄에서 구해주기 위해, 구원해주기 위해 이 모든 일을 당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사람들에게 비웃고 때림 당하면서도 이 일을 감당하신 건 우리가 가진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기 위해서였어요. 예수님은요, 이 사람들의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자신이 제자들에게 배신당하고 사람들에게 붙잡혀야 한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우리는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붙잡히시고 제자들에게 배신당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 텐데, 십자가라는 곳에서 죽으신 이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그러면 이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다시 영원히 함께 살 수 있게 돼요. 이 예수님을 믿고 마음에 모시고 싶은 어린이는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